타임캡슐을 타고 50년 전으로 들어갑니다. 우리가 그렇게 신나게 뛰어다녔던 서우 국민학교입니다. 우리 5학년 때 사자랑 기린이랑 코끼리를 만들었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변했네요. 그때는 정말 60명씩 산방 가득했었는데 지금은 전교생이 열 몇 명, 20명 밖에 되지 않는답니다. 이렇게 그때 어마어마하게 컸던 프라타너스 나무인데 이렇게 지금은 참 작게 보이네요. 서우국민학교가 이렇게 참 변했습니다. 어릴 때 저 국민학교 저 동산이 정말로 엄청난 엄청난 산이었는데 이렇게 참 작게 보이네요. 그때 느티나무가 아직도 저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서가 나옵니다. 지서를 지나면은 방앗간이 나오고 학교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갈 때 너무나 배고프고 참 이 밭에서 땅콩 이삭 줍던 생각이 납니다. 여기를 지나면은 경당종택 봉림사지 3층 석탑의 표지판이 보이면서 이제 제일길로 접어듭니다. 저기에 보이는 옛 고가가 경당종택입니다. 그리고 벌가벗고 목욕하던 물탕구멍이 지금은 저렇게 완전히 풀로 뒤덮여 있네요. 그리고 그 위에 참 겁이 나서 가까이 가지도 못했던 그 공간에는 굿당이 들어와 있습니다. 이 공간이 물탕구멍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꺾으면은 이제 상산이 보이네요.
자, 우리가 그렇게 어릴 때 높아 보였던 돌이 지금은 이렇게 조그만하게 보입니다. 자, 여기가 솔무더기, 솔이 많다고 무더기로 있다고 해서 솔무더기입니다. 그리고 저 도랑가에 자라바위가 있는데 자라바위는 풀이 덮여갖고 그냥 살짝만 보이네요. 참 이 돌을 올라가기 위해 가지고 밀어주고 궁둥이로 밀어주고, 그리고 여기서 올라가서 하염없이 놀았던 기억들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옆에 권기복 선생님이 사시던 집이 있습니다. 그리고 가을 성묘 때가 되면은 가서 음복을 얻어먹던 장태사 물로가 저기에 보이네요. 이제 학교 다닐 때 그렇게 무섭던 도랑이 나옵니다. 덕거리 도랑입니다. 그리고 여기 눈이 와서 항상 이 풀숲이 여기가 얼음이 빙벽을 이루었던 곳입니다. 이제 덕거리가 나옵니다. 이 덕거리 도랑 건널 때 참 무서워서 못 걷던 그런 추억들. 그리고 이 도랑 옆에 큰 바위가 하나 있었는데 그 밑에 뱀장어들이 막 꿈틀거렸던 여기 곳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다리가 놓여지고 정리가 되면서 그런 흔적이 없어졌네요. 뱀장어 넣으려고 손 넣었다가 우물떡 하는 바람에 얼마나 놀랐던지 그 기억이 지금 새롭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우리 덕거리입니다. 덕거리 마을을 지나며 마을 회관이 있습니다. 이제 그때는 하나도 없었는데 후사들이 이제 하나 둘 보이기 시작합니다. 자, 이제 제일골로 접어듭니다. 첫 번째 집이 병삼어른 집입니다. 병삼어른 자제분은 제열, 제역이 그렇게 있었죠.
그리고 여기 이제 우리 마을 제일마을이 나타나는데 첫 번째 집이 새로 이사 오신 장덕준님 집입니다. 이번에 행사하실 때 정말 많이 도움을 줬어요. 그리고 왼쪽에 이장을 맡았던 김종철 이장님이, 전 이장님이 지은 새로운 예쁜 집입니다. 그리고 첫 번째 집이 의성할배 집. 그리고 이 골 안을 들어가면은 여기에 이밤할배, 장기할매가 사시던 집이고, 오른쪽에 저기 집은 그 건바제 장기영 어른께서 사시던 집이고, 요건 이제 왼쪽은 병섭이 전병섭 어른께서 사시던 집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들어가면은 여기에 참 많은 분들이 사셨죠. 지담 어른. 그리고 여기에 이제 그때 이제 이사 오신 그 권상진님 집이고, 그 다음에 여기 증평할매 집이 그 집에 이제 그 자제분인 장기인님이 사시는 집입니다. 그리고 저 꼭대기에 삼도 할매 집, 삼도 할매 집에 지금 첫 자제분인 손세동님이 살고 계십니다. 그리고 요 집은 안동 손씨들이 그 손씨들의 제사입니다. 집이 보이네요. 지담 어른께서 사시던 집인데 다시 예쁘게 집을 지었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가 버들밭 따짐에, 그리고 그 제 친구 택복이가 살던 집입니다. 근데 지금은 흔적도 없이 사라지고 비닐하우스만 덩그러니 있네요. 택복아, 내일 모레 봤으면 좋겠다. 그리고 버들밭 따짐에 자제분들 하여튼 내일 모레는 얼굴 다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이 오른쪽에 영국 할매 집이 있었는데 그 영국 할매 따님이신 장봉림 님이 집을 예쁘게 이렇게 또 지었습니다. 이번에 행사하는데 정말 정말 수고가 많으셨던 분이십니다.
그리고 요 안에 석계어른 집, 그리고 용도어른 집, 그 다음에 태고가 뭔지 모르겠네요. 우리 미자, 동기 미자가 살았던 곳이 있습니다. 은수, 참 친구들 보고 싶네요. 그 다음에 그 안에 석계어른 자제분들, 택카 형님, 택기 형님, 그 다음 택야이 그렇게 살던 집입니다. <laughs> 유리창이 박살나가지고 참 보기가 좋습니다. 그리고 요 자리는 참 새로 지었는데 그 손강주 어른께서 살던 집입니다. 그리고 그 자제분이 지금 또 예쁘게 집을 지었는데요. 요건 손칠윤님의 집입니다. 그 다음에 그 건너편에 길 건너는 태골 할매 집입니다. 지금은 권영옥, 이번에 큰 일을 해주시는 그 영옥 형님의 집입니다. 여기는 참 자제분들이 계속해서 자주 뵐 수 있어서 참 좋습니다. <laughs> 영옥 형님 나오셨네요. <laughs> 어? 아, 이제 올라가려고 지금 한번 올라가 봐요. 그거 한번 봉림 한번 올라와요. 같이 타고 올라갈래요? 같이 타고 올라갈래요? 우리가 그렇게 뛰어놀던 정말 참나무가 엄청나게 컸던 아래저떠입니다. 아래저떠는 흔적도 없이 사라지고 지금은 그냥 커다란 밭이 있네요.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좋아했던 참 그늘나무 밑에서 있었던 제1의 마스코트 느티나무입니다. 여기 느티나무 밑에 형님 누가 살았었죠?
여기 옛날에는 저 봉숙이네.
엿장수 하던, 엿장수 하던.
봉숙이네 미리 살았고, 그 재여 형 말이야.
난 몰라 그거.
그거 살았고, 아니 살았다 그래. 나는 그걸 확실히 모르는데. 그리고 정산이라고
정상 엿장수 하신 분이었죠. 그리고 여기가 누가 살았죠?
엿장수도 있고. 여기는 갑태아짐이야.
우선 자리. 이
옛날 갑태아짐에 살았.
갑태 아줌의 두곡 할배께서 살았던 집이 지금은 여기에 장덕진 형님이 우사를 엄청나게 크게 하고 있습니다.
두곡디, 두곡 할배 살았.
여기 소가 하여튼 수백 마리입니다. 여기도 있고 또 저기 생골에다가 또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 보이는 이 건물이 누구죠? 누구 집이죠?
여기는 전병도시라고 재계인의 아버지.
여기는 태코가 어떻게 되죠?
이름 태코가 갑자기 생각이 나나.
자, 그리고 요 뒤쪽으로 넘어가면은 장기업 어른 태코가 뭐였더라?
다네실띠,
다네실띠 집이 여기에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다네실 아재 집 뒤에 사제뛰기, 여기서 이제 숙지 형님이 태어났던 곳인데 지금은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사제떼기,
그리고 그 뒷집이 이제 그 미도 어른 집인데 거기는 지금 하여튼 그 손자가 와 있습니다.
믿어라. 손자가 와있고,
가끔씩 봅니다. 이번에 하여튼 우리 요 모임 하는데 굉장히 도움을 많이 줬죠. 요 조금 전에 지나온 데가 그 의성할배 사시던 곳이 누가 사셨죠?
유승을 뭐래.
아, 방금 의성할배 집, 거기에 갑수이 의성할배 집 앞에 거기가 태코가, 그러니까 무실할배의 그 영수의 아줌마가 오신다고.
아, 그리고 영수이, 갑수이, 무실떼기,
이야, 진짜 대단하다. 여기가 그리고 여기가 태코가 한도실뛰기 집입니다.
한두실떼기,
한도실 관계되는 분들도 다 왔으면 좋겠습니다.
영무실.
이 한도실이 손자가 지금 안동경찰서 수사과장이래요. 대단하지 않나요? 그리고 여기 도천어른 집입니다. 도천어른이 지금 이제 참 다리가 조금 불편하셔가지고 마음이 조금 짠합니다. 그리고 그 옆에 큰 딸이 집을 지었는데 정말 예쁘게 지었어요. 안에 들어가니까 되게 좋더라고. 그리고 보이는 게 이제 그 저기에 남보현 형님이 사는 집인데 옛날에 저기가 구평할매 집이죠. 구평할매 집이었는데도 참 그 장치가 그다음 그 장영남이 또 연락해야 되는데, 그리고 그 사이에 안개어른 집이 살던 집 앞에 그 새로 이사 들어온 분이 계십니다. 그리고 그 위에 이제 김상골이 보입니다. 그 김상골하고 새로운 집 사이에 안개어른 집, 그리고 남복진 어른 집, 그 다음에 거기 장윤진이, 그 다음에 장미계가 살았던 집이 보입니다. 그리고 참 여기에 엄청난 밭이 있죠. 이 태골 어른의 밭입니다.
<laughs>
여기도 옛날에 집이 있었나요? 여기는 집은 없었죠.
내 집은 없었지.
산소가 하나 있었어, 그죠?
산소도 없었지. 저 뒤에 있었지.
아, 여기 어디에 산소가 하나 있었어.
저 뒤에 우산, 왕자뒤에.
예. 그리고 참 우리한테 많은 얘기거리를 갖고 있는 곳입니다. 지금 구곡지라고 부르는데 옛날에는 뭐라 불렀죠?
옛날에 내 구곡지.
여기에 올라가면은 물이 가득 차 있습니다. 참 그때는 서로 물을 받으려고 진짜 완전히 막 정말 그 논에 배심물 때 되면은 신경전이 엄청 났었죠, 그죠? 그리고 여기에 우산은 돈사는 돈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또 우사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왼쪽에 저 보이는 곳이 이제 봉림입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는 집이 하나도 없었죠. 저 위로.
이 위로는 없었지.
근데 저 위로 집이 없었는데 속지 넘어가는데 참 거기 진짜 무서워가지고 돌 던지고 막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여기에 새로운 분들이 이사를 많이 왔어요. 그래가 우사가 있고 집이 하나, 둘, 세 집 그렇게 있습니다.
두 집, 세 집, 세 집도 넘지 그 위에도
그리고 지금 여기 조산인데, 여기 이 조산이 이제 앞에 있는 보이는 요 동산이 조산이라고 그렇게 해요. 그 조산 앞에는 신덕띠 둘째 아들 담밭띠 둘째 손자가 블루베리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이제 도촌 어른의 그 뭐야 건바아재가 농사 지시던 밭인데 도촌 어른께서 이어받으시고 지금은 호예 형님이 진짜 고추 농사를 어마어마하게 짓습니다.
아, 마늘
그리고 여기 막 그 뭐야 가시덤불이 엄청난 곳이었는데, 이곳을 그 집을 예쁘게 지었습니다. 장숙진 형님, 그 숙진 형님은 뭐 갑자기
그 어른이 복포됐나?
하여튼 부포 어른 큰 자제분이 여기에 살고 계십니다. 집이 굉장히 예뻐요. 잔디도 예쁘게 꾸며 있고. 그리고 이제 봉림으로 진입을 합니다. 봉림에도 참 많은 역사를 가지고 있죠. 그 봉림의 알실라제도 사셨고, 그 다음에 하여튼 뭐 남복진 그 어른께서도 사셨는데, 그리고 그 옆에 남호연, 그러니까 디실 어른 자제분이 살았던 그 봉림입니다. 그 봉림에 에서 행사를 합니다. 제가 이 봉림에 이제 들어온 지, 그 집을 지은 지는 2년 되고 봉림에 들어온 지는 그 8년 됩니다. 여기 40년 묵었던 정말 진짜 토지였어요.
아, 지금 많이 났네.
모레 행사할 장소입니다. 이번에 하여튼 그 행사 준비하시느라고 정말 수고 많으시고 하셨는데요. 마지막으로 그 여러분들께 하고 싶은 말씀, 그 다음에 이제 준비되어 하면서 느꼈던 점 그렇게 간략하게 한번 좀 얘기해 주시면은 굉장히 고맙겠습니다.
내가 뭐 따라와.
준비하는 과정에 뭐 시간은 오래 가고 뭐 나름대로 뭐 노력하긴 했는데 미비한 점이 많겠지 뭐. 많아도 할 수 없이 뭐 되는 대로 준비해가지고 잘 해봐야지 뭐. 재밌게 즐겁게 해야 되는 거니까.
그 뭐로 이거 제일골 태어나고는 생기고는 처음으로 이거 고향 찾아오라고 지금
아니지.
근데 이거 전국에서 처음이에요.
이렇게
<laughs>
지금 장영희 씨가 이거 노력을 해서 이래 지금 처음으로 개최를 하는데, 여러분들 뭐 연세 더 많기 전에 고향 한번 오셔가지고
어떻게 변했는가?
참 서로 고향 사람들끼리 만나보고 옛날 얘기도 하고, 꼭 원래만 끝나는 게 아니고 또 해마다 한 번씩 이래 주최를 하는 걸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많이 와주시기 바랍니다. 예.
오시는 분들 뭐 혹시 불편해 갖고 그런 거 걱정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런 거는 뭐 잠자리나 뭐 식사나 그거는 뭐 걱정 안 하시고 오셔도 될 것 같은데, 잠자리 이런 군데 뭐 있습니까, 동네.
네. 얼굴만 몸만 가지고 정말 <laughs> 기쁜 마음으로 오시면은 되는 겁니까?
그렇죠.
예.
잠자리 뭐 걱정 안 하셔도 될 거예요.
예. 하여튼 와서 진짜 정말 <clears throat> 귀한 시간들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형님 마지막으로 딱 <laughs>
그래, 그만하지 뭐.
<laughs> 자꾸
고마워지.
근데 어쨌든 간에, 고향은 고향길에 부담스럽게 생각하시지 마시고, 가벼운 홀가분한 마음으로 고향을 찾아온다고 생각하시고, 그렇게 오시기 바랍니다.
자꾸 하면 안 돼. 마음은 가볍고 주머니는 두둑하고.
예, 예.
주머니도 그냥 가볍게 오시면 된다.
예. 부담스러우면 안 돼. 안 되고.
야, 하여튼 행사가 정말 이제 뭐 준비를 거의 했는데 나름대로 그 동네 분들이 전부 막 마음을 같이 한결같이 다 보태주셔가지고 정말 재밌고 좋게 될 것 같아요. 지금 오신다는 분들 중에 정말로 막 진짜 50년 만에 보는 얼굴들이 몇 분 계시죠?
그 와봐야 아는데 뭐 오랜만에 보는 분들이 있긴 있을 거야.
그 앞집에 계시는 그 영수이 할매, 갑수이 할매 <laughs>
시집간지 거의 50년 안 될라. 50년 되지.
그분들이 오신다니까 진짜 좋네요. 하여튼 이번에 정말 고생 많이 하셨어. 내일 모레 바람이 좀 분대요. 바람이 불 때 이 천막이 안 날아가게 습니다.
근데 비가 잡혀 뛰면은 또 비는 없어지대. 어쨌든 내가 뭐 자네고 수고 많이 많이 했지 뭐.
형님들 덕분입니다. 하여튼 윤지영이 지금 고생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하여튼 고맙습니다. 하여튼 그 바쁜 와중에.
여러모로 고생 많이 했는데 뭐 잘 돼야 될 텐데.